지구 온난화와 인구 증가로 미래 사회에선 물이 기름만큼 중요한 천연자원이 될 전망입니다.
상하수도 관리와 담수 기술 등 마실 물 확보 기술이 주목받고 있습니다. 이경태 기자입니다.
칠 년 된 아파트 급수관입니다. 녹과 이물질이 잔뜩 낀 모습입니다. 공급하는 물을 정화해도 관이 낡으면 깨끗한 물을 마실 수 없습니다. 아연이온 등을 활용해 물때를 줄이는 기술입니다. 배관 교체 없이 급수관을 관리할 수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. 국내뿐 아니라 물 사정이 열악한 국가 등을 중심으로 수요가 늘고 있습니다.
말레이시아 상수도라든가 어, 러시아라든가 베트남이라든가 이런 중국이라든가 이런 나라 역시도 어, 이런 그 물 문제도 심각하지만은 배관 부식 문제가 심각하기 때문에 어, 저희 진출하기가 굉장히 용이한 어, 그런 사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뉴스와이 이경태입니다.